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젤 터치 클래스 3강 인간관계의 기본 존중과 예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회생활 또 가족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존중과 예의인데요. 환자는 우리의 존중과 예의를 보면서 우리 병원의 이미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은 그 존중과 예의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존중받는다라는 느낌은 어떤 느낌일까요? 그리고 존중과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존중받았다는 느낌. 첫 번째 시간에도 폭삭 속았수다에 나왔던 영상 봤었는데요. 선생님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여기서 이 남자 주인공이 느꼈었던 이 감정은 과연 무엇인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지? 가만있어 거렸어?
별로 안 아파.
아프지 뭐가 안 아파.
양반식님.
아, 네네.
피검사 하고 올라오셨냐고요? 여기 다 순서 써있잖아요.
나가세요.
아니, 들어오지 마시고 앞에 주시라고요, 앞에.
아, 네, 제가 못 봐가지고.
써있잖아요.
이 영상에서 양관식님께서 느낀 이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현실에서 살다 보면 우리도 환자분들한테 비슷한 감정을 느끼죠. 무시당했다, 민망하다, 뻘쭘하다, 머쓱하다, 부끄럽다, 무안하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이런 감정들 모두가 다 수치감 정서군이라는 것으로 한데 묶이게 됩니다. 거부되고 조롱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중받지 못한다는 고통스러운 정서이고요. 나의 존재를 부정당했다고 느껴서 아주 마음이 창피한 그런 타인의 시선이라고 해요. 내 존재를 부정당했다는 것. 이 감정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계속 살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라는 고민까지 하게 되는 아주 무서운 감정입니다. 특히 수치심은 기억에 굉장히 오래 남는데요. 병원에서의 수치심은 왜 더 기억에 오래 남을까요? 수치감은 환자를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부끄럽다라고 생각하는 신체 노출이나 이런 감정들, 예를 들어서 환자분이 여자분인데 검사하시는 분이 사전 동의 없이 남자가 들어와 있거나 혹은 커튼은 쳐 있는데 밖에서 계속 큰 소리가 나고 누군가가 들어올 것 같이 굉장히 불안한 그런 공간적인 수치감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나의 개인적인 정보에 대해서 큰 소리로 이야기하는 것, 장 정결이 잘 되지 않았다면서 주위 사람한테 다 들리는 큰 소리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한 기분 나쁘고 귀찮은 듯한 표정과 당연한 것을 문의한다는 듯이 한숨을 쉬고 옆 동료와 속삭이는 모습에 완전 바보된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우리의 태도로 인한 민망함과 수치감 이런 것까지 말씀드리면요.
수치감을 느끼는 인간의 네 가지 영역이 바로 신체적인 부분, 공간적인 부분, 정보적인 부분, 그리고 태도적인 부분까지도 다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 경험 평가의 문항에 보면 검사나 치료 과정에서 신체 노출 등의 수치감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받았습니까? 라는 문항이 있고요. 이 수치감을 배려한다는 건 어때요? 바로 귀하를 존중하고 예의를 갖췄을 때 수치감을 배려할 수 있다라는 거죠. 수치감은 존중받지 못했다라는 잊지 못할 안 좋은 기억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존중과 예의를 다한다면 환자의 수치감까지도 모두 배려할 수 있는 그런 결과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존중이라는 뜻을 한번 살펴보면요. 존중은 높을 존에 무거울 중자를 씁니다. 높이고 중하게 여기는 것이고요. 영어로 하면 리스펙입니다. 다시 보는 거예요. 인간의 개별의 가치를 인정하면서 다시 한번 바라봐 주는 것을 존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존중의 마음이 겉으로 드러나는, 예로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예의입니다. 존중과 예의가 중요할까요? 모든 가치는 인간관계 속에서 발생됩니다. 내가 가족이 소중하고 돈이 소중하고 희망과 미래가 소중하다 이런 가치를 갖고 있는 게 나 혼자 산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이런 인간관계의 기본은 사랑과 존중을 바탕으로 한 호감과 신뢰이기 때문입니다. 선생님들 막 미움받으면 너무 행복하세요? 미움받아도 괜찮다라고 넘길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하겠지만 사람은 기본적으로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소속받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존중과 예의는 인간관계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환자가 존중받지 못했다고 느꼈던 사례에 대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가냐고 취조하듯이 질문했어요.
안내 용지를 빼앗아가듯이 가져갔어요.
서류를 던지듯 주었어요.
귀가 잘 안 들리는데 설명할 때 큰 소리로 설명하며 짜증을 냈어요.
키오스크 사용법을 잘 몰라 물어보니 한글을 모르세요? 라고 되물었어요.
오늘 검사하는 날이라고 하자 그런 거 없는데요. 여기 안 적혀 있는데요. 라고 확인해보지도 않고 답변했어요.
안 좋은 일이 있었는지 환자에게 따지듯 물었어요.
눈을 밑에서 위로 치켜뜨니 눈매가 더 무서웠고 2초, 3초간 쳐다보는 시간이 길게 느껴졌어요.
탁탁 쏘는 말투와 불친절하고 무례한 말투, 환자가 화풀이 대상인가요?
마우스를 내려치며 설명을 해주었어요.
미간 가득 주름 잡힌 얼굴로 한 번도 환자를 쳐다보지 않았어요.
여러분 어떤가요? 환자분들이 존중받지 못했다고 느낀 그런 상황들을 보면 보통 우리도 똑같이 당했다면 기분 나쁘고 불쾌했을 상황일 거예요. 물론 속으로는 아, 환자들도 날 존중하지 않는데 내가 꼭 존중해줘야 돼? 이런 생각 하실지 모르겠는데 존중은 이런 속성을 갖고 있는데요. 나를 존중하지 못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존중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한다면 상대방도 존중하고 예의를 갖추어서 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존중과 예의를 갖추기 위한 우리의 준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비언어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고 첫인상에서 말씀드렸어요. 7, 38, 55 룰이라는 알버트 메라비안의 법칙을 말씀드렸는데요. 55%는 눈으로 보이는 시각적 요소, 38%는 청각적인 들리는 요소, 7%는 실제 우리가 말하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환자가 화가 나고 부정적 정서를 일으키게 되는 우리의 시각적인 요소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표정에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표정은 마음속 감정이나 정서 등이 얼굴에 드러난 모양이라고 해요. 환자들의 VOC에 나타나는 표정, 찡그린 표정, 근심 있고 우환이 있는 표정, 무서운 표정, 뾰루퉁한 표정, 불쾌한 표정, 짜증나는 표정, 신경질 나는 표정, 어이없는 표정, 한심하다는 표정. 굉장히 자존심 상하겠죠. 무시당하는 느낌 들고요. 무표정, 굳은 표정, 지친 표정, 귀찮은 표정, 피곤한 표정, 싸늘한 표정, 거만한 표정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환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아프신 분들이죠. 우리도 아팠을 때 주변에서 누가 따뜻하게 대해주지 않고 무시하고 민망하게 하면 얼마나 더 서럽고 더 화가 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환자분들이 이렇게 느껴서 표현하신 이런 표정들에 대한 단어들을 보았을 때 우리가 갖추어야 될 표정은 어떤 표정일까요? 기본적으로 좀 따뜻하고 온화한 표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시각적 요소로 봤을 때 바로 태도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 마음가짐이 눈에 보이는 겁니다. 동작이나 모양새, 사물이나 상황에 대한 내 마음가짐이 겉으로 드러난 것이 attitude, 바로 태도인데요. 무시하는 태도, 한숨을 쉰다든가, 한숨 쉬는 민원 굉장히 많이 납니다. 뭐야, 내 앞에서 한숨을 쉬어? 그러면서 굉장히 불쾌하시고요. 한 손으로 주고받기, 턱이나 손가락 볼펜으로 가리키기, 저쪽으로 가세요. 굉장히 무시한다는 느낌 주죠. 팔짱 끼기, 허리에 손 올리기, 산쪽 방향으로 기대기, 위아래로 훑어보기 이런 것도 나를 존중하지 않는 듯한 느낌을 주는 굉장히 고압적이고 권위적인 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성의한 태도, 환자의 상황과 상관없이 본체만체 나의 일하기. 물론 바쁘실 때 있고 내가 빨리 처리해야 될 있지만 사람이 앞에 지나갈 때 다 느껴지시죠? 안 느껴지시면 진짜 진료 보셔야 됩니다. 우리보다 병원 상황을 잘 모르는 분이 두리번 두리번서 찾거나 나한테 질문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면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환자를 응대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또한 청각적 요소 아까 38% 차지한다고 했는데요. 고령 환자 잘 안 들리시죠? 근데 너무 작은 목소리로 말한다던가 개인정보에 대해서 너무 큰 목소리 내는 것도 굉장히 수치심을 느끼게 하고요. 화내는 목소리, 고함치는 목소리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한 어눌하고 부정확한 발음 잘 안 들리죠. 환자분들 청력도 안 좋으신데 거기에 내 발음, 마스크 쓰고 있어서 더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신경 써주셔야 되고요. 말 속도가 너무 빠른 것도 환자분들 다 이해 못 하십니다. 우리가 빨리 얘기할수록 우리 일이 더 더뎌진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짜증 섞인 목소리, 신경질적인 목소리, 냉정한 목소리, 차가운 목소리, 나의 마음, 감정이 목소리에 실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나의 사각지대가 있대요. 운전하다가도 사각지대가 있잖아요. 안 보이는 곳. 내가 듣는 나와 다른 사람이 듣는 나의 톤이 서로 다르고요. 우리는 무심결에 목소리 때문에, 표정, 말투 때문에 크고 작은 무례함을 범한다고 합니다. 말투는 습관이고 버릇이에요. 상냥한 사람은 계속 상냥하게 하고요. 뭔가 감정 없이 말씀하시는 분은 계속 습관이 돼서 몸이 건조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우리가 환자분들보다는 에너지 레벨이 높아야 병원에서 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픈 환자분들보다 건강한 우리가 에너지 레벨이 낮다면 환자를 케어할 수 있을까요? 말투는 몸에 배면 고치기 힘들고 내 삶에 미치는 영향도 크다고 합니다. 내 말투에는 마음가짐과 삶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대화하는 상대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하게 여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CNL의 임시완 씨가 나와서 똑같은 단어 하나를 어떤 감정으로 표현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 하나면 모든 게 다 표현이 될 수 있는 그 마법의 단어가 있더라고요.
어?
뭐요.
뭐요? 예를 들면 뭐 화났을 때 어떻게 해요?
뭐요?
놀랐을 때.
뭐요?
짜증날 때.
뭐요?
약간 좀 무서워 볼 때.
뭐요?
자, 슬플 때.
뭐요?
기분 좋을 때.
뭐요?
더 기분 좋을 때.
뭐요?
여러분 잘 보셨죠? 같은 뭐여도 정말 감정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 또 감정, 표정, 태도, 목소리로 대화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느껴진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서 존중과 예의를 갖춘 커뮤니케이션이 왜 중요하냐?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 나를 담는 그릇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너무 괜찮은데 그 그릇도 그에 걸맞게 멋지고 보기 좋고 아름다우면 더 좋을 거 아니겠습니까? 첫인상을 구성하는 데는 따뜻함과 유능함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을 먼저 보여주는 게 훨씬 도움이 될까요? 따뜻함을 먼저 보여주고 유능함을 보여주면 유능함이 훨씬 더 크게 느껴지고 둘 사이에는 신뢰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서로 친밀함을 형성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신뢰감, 병원에서는 신뢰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따뜻함을 먼저 보여주는 커뮤니케이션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서요. 우리 병원 직원으로서 마음가짐과 환자 보호자 그리고 동료와의 관계 형성을 잘하면 소통이 잘 되고 신뢰가 잘 형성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이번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